가장 소중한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않는다는 얘기처럼 물질적인 것이 아닌 자신들의 재능을 나눈 곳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 희망 광고. 오늘은 재능과 더불어 행복까지 나누는 단체예요. 이노비를 만나보겠습니다. 이노비의 강태욱 대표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강태욱입니다.
네네. 이노비라는 이름 뜻도 궁금하고요. 어떤 단체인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이름 뜻부터 말씀드리면요. Innovative Bridge라는 영어 두 단어를 가지고, 어, 저희가 만들어낸 단어고요. 이노비는요.
음.
어, 저희 이노비는, 어, 지, 어, 의겨, 의역을 하면 변화를 이끄는 아름다운 다리라는 뜻입니다. 어, 저희는, 어, 장애인, 노인분들, 어, 또는 입원 환자분들 등, 어, 문화적으로 소외되고 위로가 필요한 분들을 찾아가서 음악회 또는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쁨과 평안을 드리는, 어, 사회 모든 구성원 간의 벽을 없애고자 노력하는, 어, 문화복지, 어, 비영리 단체입니다.
예. 어. 예. 그래서 스스로 변화를 이끄는 아름다운 다리가 됐다라고 해서 이노비라고 이름을 지으셨군요.
아, 네.
예. 근데 저희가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뭐, 뭐, 이노비 뉴욕, 이노비 중국, 이노비 서울 뭐 이런 식으로 있더라고요. 외국에도 그러면 이 단체가 있는 거예요?
아, 네. 저희가 이천육 년도에 미국 뉴욕, 어, 맨하탄에서 처음 설립이 됐어요. 그리고 네, 이천십이 년도에는, 어, 서울로 영역을 넓혀서요.
아.
어, 현재까지 약 한 사백 명의 예술가가 참여했고요. 그 다음에 한 이백오십 회의 현장 공연을, 어, 통해서 이막, 한 이만 오천 명의 이웃분들한테, 어, 를 만났고요.
음.
어, 또 중국은 아직 시작 단계이긴 한데요.
예.
어, 이천십사 년 십이월부터 시작해서요. 어, 현재까지 한 열 번의, 에, 위로 공연을 했습니다.
어, 그럼 이천육 년 그 뉴욕에서 처음 설립될 때도 대표님이 관여를 하셨던 거네요?
아, 네. 그때도 제가 <laughs> 설립자 겸, 어, 대표로 계속 맡고 있습니다.
어. 뉴욕에서 먼저 시작이 됐군요. 어떻게 이런 단체를 만들게 되셨어요?
아, 네. 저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여쭤보시는 게 제가 음악을 직접 하는지.
<laughs> 예, 예.
<laughs> 궁금하신데 저는, 네.
음악회를 많이 하시니까, 예.
그래서 제가, 저는 음악 하시, 하는, 어, 음악을 전공하진 않았고요. 에, 근데 이제 제가, 저는 주위에 힘든 분들을 돕는 일을 늘 하고 싶었었어요.
음.
그래서, 어, 이노비를 맡기 전에는, 에, 엔지오 단체에서 일을 하고 또 부사무총장으로, 어, 또 행정일을 맡기도 했었고요.
네. 아.
어, 네, 그리고 또, 어, 그러던 중에 이제 지금부터 한 십이 년 전인데요. 어, 저희 아는 지인 의사분들이 미국서 어, 어린이 환자분들을 위해서 어린이 병원에서 크리스마스 이브 날, 어, 위로 콘서트를 준비한다는 얘기를 접하게 됐어요.
예.
근데 그때 제가, 어, 어떻게 보면 마음의 감동과 울림이 있었는데, 어, 그, 어, 너무, 어, 생각해보니까 진짜 어린이 환자 또는 그 병원이야말로 음악의 위로가 제일 필요한 데인데, 정작, 어, 요즘은, 어, 병원에서 음악회가 많이 하고 있긴 한데 그 당시만 해도 너무 생소하고, 어, 했던 일이었어요.
어. 예.
그래서 근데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어, 너무 감동이 있어서, 아, 이런 일은 제가 뭐 꼭 주업이 아니더라도, 어, 발런티어라도 이런 일은 계속 지속적으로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 꿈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어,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어. 어.
그러다가, 네, 한 이 년 후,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쯤인데, 어, 퀸즈 지역에 이제 한인, 어, 그 지적 장애인들을 돌보는, 어, 특수장애인, 어, 특수교육, 어, 선생님들을, 어, 저희가, 어, 만나게 됐는데, 어, 그분들이 육 개월 동안 팔백 분을 모아서 <laughs> 어, 지적장애인들을 위한 음악회를 만들려고, 어, 했는데 육 개월 동안, 어, 어, 힘든 과정을 통해서 했는데도 음악회를 못 만드셨나 봐요.
예. 네. 어. 예.
<laughs> 네, 그래서 그 얘기를 접했을 때, 아, 결국은 제가 꿈꿨던 거랑 그 결국은 같은 거구나.
아.
음악을 통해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어, 결국은 음악을, 어, 위로를 받아야겠구나.
아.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이제 브릿지가 되자, 다, 다리가 되자.
어.
그래서, 어, 분명히 이제, 어, 그걸 나누고 싶어하는 재능을 나누고 싶어하는 뮤지션, 음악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있고, 어, 어, 위로를 필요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 서로 이제 연결이 잘 안 된 거죠.
계실 거고. 예. 아, 그래서 그 연결 다리가 되신 거군요.
<laughs> 그래서, 네, 삼 번의 음악회를 하는 것보다, 어, 단체를 만들면 계속 지속적으로 더 많은 분들한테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 단체를 만들게 됐습니다.
어. 예. 나 한 사람 그 자원봉사자로 참여하는 거는 그렇지만 이게 이제 음악회를 만들려고 하면 뭐 여러 가지 역할도 있고 하니까 시작하실 때 또 그게 약간 좀 생소한 거였기도 하니까 어려우신 점이 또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 네, 아무래도 초창기에는 봉사자가 많지 않아서 그게 제일 힘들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무대 셋업이라던가 뭐 음향기기 다루는 거라던가 뭐 그런 이런 기-, 기본적인 콘서트 진행도 뭐 아내와 둘이서 <laughs> 했습니다.
음. <laughs> 다, 예.
이제 네, 근데 지금은 뜻이 조금씩 조금씩 전달되고, 어, 십 년 동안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에, 지금은 약 삼십 분의, 에, 삼십 명의 이사님들, 또 스물다섯 명의 음악 감독들, 에, 또 약 칠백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음.
음. 오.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야, 이제 뭐 대규모가 됐네요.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 어떤 게 기억에 남으세요?
네, 저희가 이백오십 회를 하다 보니까 참, 어, <laughs> 많이 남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생각나는 거는, 어, 호스피스 병동을 저희가 삼 년 전서부터 뉴욕과 미국서 나가, 어, 정기적으로 공연을 나갑니다.
음.
그래서, 어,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진짜 생애 마무리를 하시는 단계, 어, 분들에게 마지막 콘서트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는 참, 어, 어, 만드는 사람으로서도, 어, 보람되고요.
음.
어, 근데 특별히 기억 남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년, 일 년 전이었는데, 어, 뉴욕이었었는데 어떤 젊은 여자, 어, 환자분들이, 환자분이 음악회 동안 내내 우신 거예요.
네. 어, 어.
그래서 어, 사연을, 어, 여쭤봤더니 그 전날, 어, 암병동에서 이송이 되신 거예요.
아.
그 상황을, 어, 당신은 너무 못 받아들이겠다, 드렸다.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음악회 왔는데 당신도 모르게, 어, 그 울음이 나왔고, 어, 그 울음 후에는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고.
예.
어, 그 얘기를 했을 때, 아, 진정 저희가 어떻게 보면 꿈꾸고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참 그때 보람되고 마음속에 이제, 예, 기, 기억이 있고요.
네.
또, 어, 또 하나는 또 저희가 또 이것도 한 삼 년째 계속 무료 공연을 나가는데 서울시 어린이 병원이라고, 어, 네, 그래서 거기는 여러 어린이들이 있겠지만 특히 저희가 나가는 거는 이제 뇌성마비 중증, 어, 장기 입원한 어린이들 그, 그 침대 옆에서 저희가 공연했어요.
어, 어. 아, 예. 어. 아.
그래서, 네, 근데 이제 그 거기, 어, 일하시는 간호사분이 깜짝 놀라서 말씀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 저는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그, 그런 의학적인 이제 그 <laughs> 데이터 같은 게 있잖아요, 옆에요.
어.
그래서 그 기기가 저희가 음악회를 하니까, 어, 이 친구가 이제 거동도 거의 힘들고 이제 말을 못하죠.
예.
근데 그 수치가 막 좋아졌다고. 그래서 간호사분이, 네, 그래서 음악이 힘인 것 같아요.
아, 음악을 들으면서. 음.
<laughs>
아, 그렇군요. 앞으로 그러면 EnoB가 어떤 단체로 계속 커갔으면 좋으시겠어요?
어, 네. 사람이 뭐 의식주와 같은 뭐 기본 욕구만 충족된다고 뭐 행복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문화의, 어, 삶의 질을, 문화야말로 삶의 질을 올려주는 필수적인 요소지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노비의 문화 활동을 통한 복지 활동은, 어, 계속될 거고요.
음.
저희는 어떻게 하면 더 지속적으로 또 더 다양한 분들에게, 어, 초심을 잃지 않고 진정성과 전문성을 가지고 찾아갈 수 있을까 계속 고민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노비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살맛나는 세상이 되기를 그냥 꿈꿔봅니다.
네. 예. 그럼 이노비에서 자원봉사를 한 사람들은 꼭 음악을 해야 되나요?
어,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어, 할 걸 많고요. 늘 저희는, 어, 자원봉사자를 기다리고 있고요.
어.
어, 검색창에 저희 이노비를 이게, 예, 입력하시면, 에, 저희랑 연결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꼭 음악을 하시지 않더라도 다른 재능으로 예, 봉사하실 그 분야가 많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그럼요. 너무 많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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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노비의 강태욱 대표였습니다.